적응해야 한다.
천계에서의 삶과 인간계에서의 삶은 다르다. 드래곤볼이 끝난 티비를 울며 지켜보던 카이는 자신이 떨어진 인간계가 무엇인지 빠르게 알아차리기 시작했다. 대부분 사실이 아니었지만 뉴스라는 것은 사실인 듯했고 영화나 드라마 중에서도 사실을 기반으로 한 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 무엇보다도 놀라웠던 것은 자신도 모르고 있던 자신의 감춰진 능력이었다. 채널을 돌리다 보니 주영이나 아빠가 쓰던 언어와 달리 이상한 언어를 쓰는 사람들이 나왔고 당장 말을 할 수는 없어도 알아들을 수는 있었다. 문득 그들의 외모가 자신과 흡사하다는 것도 알았다. 다른 것이 있다면 날개다. 천계의 신족에게는 모두 날개가 있었다. 다만 평소에는 그것이 감춰져 있고 하늘을 날아야겠다는 마음이 들 때에는 저절로 나타나 크고 웅장하게 펼쳐진다. 그 중에서도 좀 더 멋지고 아름다운 날개를 가진 이들이 왕족이다. 힘을 쓰는 무사나 정치인들은 대개 붉은 빛이 돈다. 그러나 학문을 연구하거나 노래를 하는 등 물리적인 힘과 관련이 없는 이들의 날개는 파란 빛이 돈다. 밤새 티비를 섭렵한 그는 자신이 모든 힘을 잃고 인간과 비슷한 존재가 되었으며 힘을 되찾기 전에는 날개도 펼칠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 그러나 학습 능력은 빨라서 밤새 영어나 독일어, 불어 등 알아듣고 회화에 어렵지 않게 됐다. 그것은 천계의 신족에게 있는 특별한 힘이라기보다 그저 보통의 힘이자 특징이었기에 사라지지 않은 듯했다. 아빠는 이불을 뒤집어 쓴 채 잠들어 있었고 주영도 잠이 든 듯 조용했다. 조금쯤 인간 세상을 알게 된 카이는 그들을 깨우지 않기 위해 그림자처럼 조용히 움직였다. 발목이 드러난 바지에 주영의 셔츠를 입은 자신의 복장이 남들에게 이상하게 보일 것이라는 사실도 티비를 통해 알았다. 그 모든 것을 빠르게 간파하고 학습하게 된 것도 어찌 보면 인간이 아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